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춥지요. 추운 날씨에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러분 평안하시고 또 코로나19로부터 자유함, 감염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1941년 12월 7일 화창한 일요일 아침이었지요. 일본 전투기 360여 대가 진주만의 미 해군 기지를 기습 폭격했습니다. 평온하기만 하던 진주만은 삽시간에 불바다가 되고 말았지요. 끔찍한 기습 소식을 전해들은 미국인들은 분노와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고, 루스벨트 대통령은 곧바로 의회를 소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 우리 미국은 일본 해군과 공군의 계획적인 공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 전쟁에서 기필코 승리할 것입니다. 신이여, 우리에게 가호를 내려 주옵소서. 그리고 의회로 모인 389명의 의원들이 이 전쟁의 제2차 세계대전에 참여할 것인가 투표를 했는데 한 명을 제외하고 전원이 일본과의 전쟁에 찬성표를 던짐으로써 미국은 제2차 세계대전 한가운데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진주만 공격에 일본군 사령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미츠오 후지다. 미츠오 후지다였습니다. 미츠오 후지다는 일본군의 패배로 인해서 2차 세계대전이 종전되면서 자기의 고향 오사카 부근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 그는 도쿄에서 열리는 전범 재판에 출두하라는 명령서를 받고 도쿄로 가게 되지요. 도쿄역에서 내리는데 그때에 누군가 한 장의 전단지를 주었습니다. 그 무심코 받은 한 장의 전단지를 보면서 그가 눈길을 끄는 제목이 있었는데요. 그 전단지에 눈길을 끄는 제목이 뭐였느냐? 나는 일본군 포로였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니까 나는 두리틀 특공대원이었는데 제이콥 드 스웨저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일본군 포로 수용소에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것이 너무 그에게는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서점에 가가지고 성경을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성경을 읽게 되는데, 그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하, 저들이 바로 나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고 곧바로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였지요. 그는 일본 항공자위대 사령관으로 일해달라고 하는 정부의 요청을 다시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그는 거절하고 남은 생애 동안 일본과 캐나다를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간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다니엘서 4장은 후지다의 회심 못지않는 느부갓네살 왕의 극적인 회심이 나오지요. 느부갓네살은 자기를 다루신 하나님의 섭리에 압도된 나머지 그 일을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자기가 이스라엘의 참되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된, 경외하게 된 경의가 담긴 조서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4장의 처음 세 절은 그 조서 전체 내용에 대한 일종의 표제입니다. 제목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먼저 하나님의 크신 표적과 기사들을 찬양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2절 3절 말씀을 보실까요? 느부갓네살 왕의 회심입니다. 시작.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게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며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렇게 교만했던 이방왕 느부갓네살에게 있어서의 극적인 변화와 신앙 고백은 하나님의 역사로밖에 달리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뭘 얘기합니까? 세상 열방들에 대한 모든 시나리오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믿습니까? 네. 그럼 느부갓네살에게 이렇게 되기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회심하기까지의 어떤 과정이 있었는가? 다니엘서 4장은 느부갓네살의 두 번째 꿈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꿈, 첫 번째 꿈 이어서 두 번째 꿈 하다 보니까 아마 하루 이틀 사이에, 며칠 사이에, 한 달 사이에 이런 꿈을 꾸었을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닙니다. 자그마치 두 번째 꿈과 첫 번째 꿈의 사이는 기간은 30년입니다. 30년. 첫 번째 꿈은 다니엘이 첫 번째 포로 끌려갔다고 그랬죠. 그때가 주전 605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느부갓네살이 이제 망할 때쯤 30년 후인데 BC 570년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0년 차이 나요. 첫 번째 꿈과 두 번째 꿈이 약 30년 차이. 근데 그때 느부갓네살이 어떤 상황이었느냐니까 생애 최고의 정점에 이를 때였습니다. 동쪽으로는 엘람과 메대를, 남쪽으로는 애굽을, 서쪽으로는 지중해 섬들을 정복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했겠습니까? 그때 느부갓네살이 한 꿈을 꾸었는데 그로 인하여서 그가 두려워하면서 밤잠을 못 이룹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이때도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을 불러다가 그 꿈을 해석하도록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아니, 전에 자기 경험했잖아요. 바벨론 박사들, 술사, 술객들, 점쟁이들 불러봤자 자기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거. 그리고 결국 누가 했습니까? 다니엘. 그럼 다니엘을 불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다니엘을 부르지 않았을까요? 혹시 갈대아 출신의 박사들에게 지난날의 치욕을 만회시켜주기 위한 건 아닐까요? 또 아니면 이번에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꿈이 아닌가 싶어서 불길한 생각이 드니까 바벨론 박사들로 하여금 자기 꿈을 해석하게 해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이 준 꿈이 아니기를 바랬던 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또, 즉 바벨론의 지혜자라고 할 수 있는 그들이 박수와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들이 해석을 못했습니다. 왜 그렇지요? 해석을 못할 수밖에. 그것은 그 꿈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사람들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때 여러분들이 계셨더라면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맞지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삶의 포인트가 뭘까요? 우리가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세상의 지식과 세상적인 학문과 세상의 경험으로 교회의 모든 일을 담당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의 학문이나 세상의 경험으로 교회를 하려고 할 것 같으면 교회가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교회 당회도 그렇고요. 남전도회도 여전도회도 그렇습니다. 아니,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의 학문으로 세상의 경험으로 할 것 같으면 교회 건축할 수 없어요. 교회 재정 문제도 마찬가지고. 저는 연말이 되면 우리 재정부들 한 열대 명을 이렇게 모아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고 교인 성장률이 어느 정도니까 거기에 맞춰서 한 5% 올리자. 이건 인간의 생각이다. 그래놓고 연말에 가가지고 5%가 늘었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 하셨다고 얘기할 수 있겠느냐? 그건 누가 못해. 그러나 우리는 이성을 초월해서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정하고 나가게 되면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고, 그래서 연말에 가가지고 와우, 주님이 하셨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말할 수 있지 않겠는가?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업장도 직장도 자녀 문제도 결혼 문제도 모든 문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느부갓네살의 꿈을 한번 분석해 볼까요? 느부갓네살의 꿈의 일부는 뭐예요? 번성과 영광을 상징합니다. 11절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에 대한 해석이 22절에 나와요. 방금 읽었던 건 11절 12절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한 해석이 22절에 나와요. 우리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심이다. 아멘. 무슨 말이죠? 나무인 느부갓네살이 최고의 통치자가 되고 바벨론이 당대의 세계의 패권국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나무의 역할로서 들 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자기를 찾아오는 자들에게 피난처가 되고 안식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꿈은 이렇습니다. 13절 14절인데요. 두 번째 꿈이 뭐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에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뭘 얘기하죠? 크게 자란 나무 느부갓네살이 영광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된다? 사라지게 된다. 망한다 이 말입니다. 폐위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권좌에서 쫓겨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또 어떻게 된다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으로 심판하시지만 또 사랑의 하나님으로 회개의 기회도 주시고 회복의 기회도 주시는데 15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무슨 말이죠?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과 통치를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다시 과거의 권좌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는 항상 소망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완전할 수 없죠. 때로는 순간 죄를 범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 심판도 하시지만 또 긍휼과 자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면 용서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요. 자, 이제 꿈의 제3부입니다. 16절부터 17절이죠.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인간의 모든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어서 천한 자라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원하시면 그 위로를 또 그 자리를 허락하신다 이 말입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해석하면서도 한동안 놀라며 마음이 번민하였습니다. 자, 다니엘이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리고 다니엘이 깜짝 놀래요. 왜 그랬을까요? 느부갓네살이 당할 고통을 생각하니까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이 번민했어요. 19절에 보니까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의 표정에서 자신의 꿈이 길몽인지 흉몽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하, 길몽이 아니고 흉몽이구나. 이걸 짐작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에게 주저하지 말고 그 꿈의 해석을 하라는 거예요. 꿈을 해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하는데요. 어떻게 해석을 해요? 24절 볼까요? 시작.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니라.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지요? 만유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끝까지 성경은 역사의 쳇바퀴를 돌리신 분이 누구시라? 여호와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이 누구시라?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삶의 주관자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을 완전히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한 번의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남은 자 그루터기로 두신다는 거지요. 그것이 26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다. 여러분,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그래서요. 사랑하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와 느부갓네살의 두 번째 꿈이 좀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요? 자, 느부갓네살은 순찰자, 즉 하나님의 천사를 통하여서 온 몸이 철과 노줄로 인하여 묶이고 정신 이상자로 들에서 마치 들 짐승처럼 7대를 지내다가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는 순간에 다시 왕권을 회복해 주겠다라는 꿈 아닙니까? 그런데 이 꿈하고 유다 백성들하고 어떤 연관이 돼 있을까요? 자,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회개하고 자복하니까 하나님 70년 후에 회복시켜 주었죠. 비슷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서로 동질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쪽 유다 나라나 느부갓네살의 모습에 있어서 문제가 뭐지요? 교만입니다. 교만. 이스라엘 백성들, 남쪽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한 것도 교만이고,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영토를 확장시켜 나가면서 우리 바벨론보다 강한 나라가 어디 있겠느냐, 나보다 더 위대한 자가 어디 있겠느냐라고 교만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자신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를 다니면 다 겸손한가요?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오래 신앙생활 하는 사람일수록 또 아닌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만 나 목사고 혹시 여러분 중에는 장로님, 권사님도 계실 텐데 신앙생활 오래 하시는 삶 속에서 혹시 교만한 거 아닐까요? 내가 살아있고, 우리 청년들이 나는 죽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안 죽었어요. 참 죽는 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있어요. 나의 자존심. 30절의 느부갓네살의 교만을 한번 볼까요? 1인칭 대명사가 4번 나오지요. 함께 읽어봅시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여러분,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하여 들었을 때에 분명히 충격을 받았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인정을 하면서도 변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 자기 연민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때문이라고요? 자기 연민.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무릎을 꿇느냐? 기득권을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결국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됐습니까? 왕권이 박탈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인간성 자체까지 박탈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교만의 실체를 우리에게 아주 잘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느부갓네살 왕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세계 역사를 지배하시는 절대자 하나님으로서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지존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그의 나라는 영원하시다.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온 이방 나라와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언제나 희망을 남기시는 분이시죠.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그리고 세상에 어떻게 영향력을 미쳐나가며 하늘나라 확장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한 주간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